한글은 절대 사라지지 않았다. 여러분, 한글의 위대함이 언제 가장 빛났는지 아시나요? 바로 언제라도 사라질 수 있었던 그때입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 제국주의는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철저히 짓밟았습니다. 그들은 한국어를 쓰지 못하게 금지하고 일본어만 사용하도록 강요했죠. 학교에서는 일본어로만 수업을 해야 했고, 가정에서도 일본어를 쓰라는 압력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자신들의 언어를 사용할 수 없었고, 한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목숨을 걸어야 했던 그런 시대였죠. 당시 일본 제국은 한국어를 말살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조선어학회 사건, 기억하시나요? 한국의 한글 학자들이 한글을 지키기 위해 연구하고 사전을 편찬하려던 그 노력마저 일제에 의해 탄압받았습니다. 조선어학회 학자들이 체포되고 그들이 집필하던 한글 사전 원고는 압수되었죠. 한글을 배우는 것은 곧 반역으로 여겨지던 시대였습니다. 학교에서는 한글 교과서를 몰래 숨기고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몰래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아이들은 한글을 배우는 수업이 발각될까봐 공포에 떨며 공부했죠. 어떤 선생님은 마치 비밀 조직처럼 한글 수업을 운영하다 발각되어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한글로 된 책을 가지고 있다가 처벌받는 일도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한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몰래 한글을 배우고 글자를 외우며 마음속 깊이 한글을 간직했습니다. 억압받는 시대 속에서 한글은 희망의 상징이 되었죠. 숨죽여 배우고 몰래 써 내려간 그 글자들이 오늘날의 한국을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한글은 이제 더 이상 숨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당시의 억압을 견디고 살아남아 이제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퍼져나가다 못해 이제 지배하고 점령하고 있는 실정이죠. 특히 지금 놀라운 변화가 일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한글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재평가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본에 의해 사라질 뻔했던 한글. 그 한글이 사라지지 않고 이제는 일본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인의 모든 인물 및 지명 등은 수정 각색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유라고 합니다. 도쿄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대학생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요. 제가 한글을 얼마나 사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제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는 한국에 관심이 없었어요. 어릴 적 학교에서 배운 한국에 대한 이야기는 그다지 좋지 않았거든요. 일본에서는 오랫동안 한국을 조금 왜곡된 시각으로 배워왔으니까요. 티비에서도 가끔 보이는 한국 뉴스는 항상 부정적인 이슈들이었고, 학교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관계에 대해 거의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한국어를 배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하지만 모든 것은 어느 날 작은 계기로 시작됐죠. 아마 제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한국어와 한글이 단순한 언어 이상으로 어떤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처음 한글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 때문이었어요. 너무 진부한가요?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일본에서도 요즘 한류는 뜨겁죠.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 같은 아티스트들은 일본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저 역시 그들에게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가사의 진정한 의미가 궁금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가지 사건이 제 삶을 크게 바꿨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친구들과 카페에서 만나서 케이팝 얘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했죠. 미유, 너 방탄 노래 좋아하잖아. 가사 뜻은 알고 듣는 거야? 그 말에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어요. 뜻을 알고 듣는 거냐는 질문은 제게 큰 충격이었죠. 그동안 나는 멜로디와 리듬에만 빠져서 그 안에 담긴 진짜 메시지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그때까지 저는 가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그 순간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듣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제대로 느끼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하게 되었죠. 그때는 그냥 가벼운 마음이었어요. 한번 배워보자 하고 말이죠. 하지만 그 결심이 이렇게 제 삶을 크게 바꿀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첫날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사실 그때는 한글이 그렇게 대단한 문자인지 전혀 몰랐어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유튜브 강의를 찾아보며 뭐 일본어처럼 외우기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한글을 배우면서 저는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처음 한글 자모음 강의를 보던 날, 저는 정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이렇게 단순하고 체계적인 문자가 존재할 수 있다니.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는 방식이 너무도 논리적이었어요. 일본어는 한자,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섞여 있어서 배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한글은 자음과 모음만 익히면 금방 단어를 읽고 쓸 수 있었거든요. 저는 그때부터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완벽한 시스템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한글은 그저 복잡한 한자를 외워야 하는 일본어와는 달랐어요. 자음과 모음만 알면 모든 단어를 쉽게 만들 수 있었죠. 게다가 모양도 간결하고 아름다웠어요. 일본어는 쓰면 쓸수록 손이 아픈 복잡한 글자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한글은 쓰는 맛이 있었습니다. 이후 저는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발음도 낯설고 단어도 외우기 어려웠지만 한글 덕분에 금방 자신감을 얻었죠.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도쿄 시내에 있는 한국 음식점에 가게 되었어요. 메뉴판에는 한글과 일본어가 나란히 적혀 있었죠. 그날 저희는 무슨 음식을 시켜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일본어로 적힌 메뉴는 익숙한데 한글로 적힌 메뉴는 무슨 음식인지 전혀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때 친구들이 저를 쳐다보면서 말했어요. 미유, 너 이제 한국어 좀 아니까 한글로 메뉴 읽어봐. 순간 조금 겁이 나긴 했지만 용기를 내서 한글 메뉴를 읽어보았어요. 처음엔 천천히 한 글자씩 읽어 내려갔죠. 그런데 읽다 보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 너무도 직관적이었거든요. 결국 저는 자신 있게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 라고 주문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한국어로 메뉴를 읽는 모습에 깜짝 놀라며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해줬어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한글이 얼마나 실용적이고 배우기 쉬운 문자인지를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디를 가든 한글로 된 메뉴를 읽고 한국어로 주문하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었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즐거운 경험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겪은 작은 사건들도 있었죠. 그 이야기는 다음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한글을 배우면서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한글의 진짜 매력을 깨닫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처음으로 한국어로 김치찌개를 주문했을 때 느꼈던 그 작은 성취감은 저를 더 깊은 한국어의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제가 한글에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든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한국 드라마 때문이었죠. 제가 처음 한국 드라마에 빠지게 된 건 바로 사랑의 불시착 덕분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 드라마를 보셨나요? 일본에서 정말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중 하나죠. 현빈과 손예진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정말 많은 일본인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어요. 저도 처음에는 단순히 흥미로 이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지만 한글을 배운 후에 다시 이 드라마를 보면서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다가왔어요. 몇 번이고 다시 돌려봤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처음엔 일본어 자막으로 드라마를 보다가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내가 직접 한국어 대사를 알아듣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현빈이 손예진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그 대사가 한국어로 어떻게 느껴질까 궁금했거든요. 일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미세한 감정들이 한국어에서는 자연스럽게 전달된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때부터 한글과 한국어에 더 깊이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사랑의 불시착의 한 장면을 보면서 저는 정말로 한국어가 얼마나 감정 표현이 풍부한 언어인지 깨달았어요. 드라마 속에서 현빈이 손예진에게 진심을 담아 사랑해라고 말하는 순간 그 말 한마디가 주는 묘한 떨림과 감정이 일본어로는 느낄 수 없는 깊이로 다가왔거든요. 일본어에서는 사랑을 고백할 때 사랑해라는 표현을 자주 쓰지 않잖아요. 더 간접적이거나 완곡하게 표현하죠. 그래서 저희는 그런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데 한국어는 그 감정을 직접적이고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한국어를 그저 배우기 쉬운 언어가 아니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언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사랑의 불시착 속 주요 장면들을 한국어로 직접 듣기 위해 대사를 외우고 자막 없이 드라마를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봤어요. 처음엔 어려웠지만 점점 대사를 알아듣고 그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되자 저는 한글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고 말았죠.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저희 학교에서도 한국어를 배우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사실 일본에서 한국어는 단순히 한류 팬들만 배우는 게 아니에요. 저희 학교에서도 한국어 강의는 항상 인기가 많아서 자리가 부족할 정도였죠. 심지어 제 친구들도 모두 한국어 공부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도 그 사실에 놀랐어요. 처음엔 제가 그냥 케이팝과 드라마를 좋아하는 게 전부였는데 알고 보니 제 친구들도 비슷한 이유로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던 거예요. 특히 사랑의 불시착이 방영된 이후로는 한국어 수업이 한 달 만에 전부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한 번은 제가 도서관에서 한국어 문법책을 보면서 공부하고 있을 때였어요. 옆자리에 앉아있던 친구 아야가 저를 보며 말했죠. 미유, 너도 한국어 공부하니? 제가 대답했어요. 응. 나 사랑의 불시착 다시 볼 때 자막 없이 보려고 공부 중이야. 그러자 아야가 빙그레 웃으며 나도, 나도 현빈이 직접 사랑해라고 말할 때 그 감정을 한국어로 느끼고 싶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말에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저 혼자만 그렇게 느끼는 줄 알았는데 아야도 같은 이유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부터 저희는 함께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드라마 속 대사를 외우고 서로 대화를 연습했죠. 처음엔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어로 대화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한국어의 매력에 더 빠져들게 되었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저희 학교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일본 전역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제 친구들뿐만 아니라 거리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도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이 정말 많았죠. 특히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는 일본인들이 한국어를 공부하는 영상과 콘텐츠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일본의 대형 서점에 가면 한국어 교재 코너는 항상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죠. 한 번은 서점에 갔을 때 한국어 교재가 전부 매진된 걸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어와 한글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많다는 걸 체감할 수 있었어요. 저희 학교에서도 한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늘어났고 매년 새로운 한국어 강의가 개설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심지어 한국어 스피치 대회도 열릴 정도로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 대회에서 상을 받은 학생들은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갈 기회를 얻기도 했죠. 그만큼 한국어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일본에서 문화와 학문의 중요한 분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글과 한국어는 더 이상 일본에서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다는 거요. 사실 한글을 배우면서 저는 한일 간의 문화적 차이를 더 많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기 전에는 한국에 대해 잘 몰랐고 가끔은 부정적인 이미지도 있었어요. 학교에서 가르친 한국에 대한 정보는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런데 한글을 배우고 한국 드라마와 음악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의 역사와 사람들의 생각을 더 많이 알게 되었어요. 한국어에는 한국 사람들의 정서가 담겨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죠. 한글을 배우는 건 그저 새로운 언어를 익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철학과 감정을 함께 배우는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을 통해 한국과 일본이 서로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문화적 이해도 깊어지고 소통의 창구가 더 많이 열렸다는 걸 실감하게 되었죠. 이렇게 저는 한글을 통해 한국어의 매력에 더욱 빠져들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 역시 저와 함께 한국어를 배우며 그 매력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배우기 쉬운 문자일 뿐만 아니라 감정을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는 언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한글과 한국어의 인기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체감하면서 저 역시 이 흐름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글의 매력에 빠져 지내던 중 저는 한 가지 큰 오해를 겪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한국어를 배우고 한글에 익숙해졌다고 해도 외국인으로서 언어의 장벽은 피할 수 없더라고요. 이 사건은 제가 한국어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지만 그 순간은 정말로 혼란과 좌절의 순간이었죠. 저는 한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학교에서도 한국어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이 시험은 저에게 큰 도전이었어요. 특히 어휘와 문법이 어렵게 느껴졌죠. 드라마 속 간단한 대사나 일상회화에서는 꽤 익숙해졌다고 느꼈지만 문법은 여전히 저에게 큰 벽처럼 느껴졌어요. 한글이 배우기 쉬운 문자라고는 하지만 한국어는 그 자체로도 복잡한 구조와 섬세한 표현이 많은 언어잖아요. 그래서 특히 시험을 준비할 때 새로운 단어와 복잡한 문장 구조 때문에 곤란했던 순간이 많았어요. 어느 날은 한국어 시험을 준비하면서 저는 문법책을 펴놓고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제 옆에서 친구 유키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보며 물었죠. 미유, 너도 한국어 시험 때문에 힘들지 않아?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응. 특히 문법이 너무 어려워. 그냥 단어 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 사실 그날 저는 정말로 좌절하고 있었어요. 한글이 아무리 배우기 쉬운 문자라고 해도 문법과 어휘는 한국어의 또 다른 장벽이었거든요. 특히 서로 다른 높임말과 존댓말을 정확히 구분하는 것도 어려웠고 격식을 차린 문장 구조는 이해하기조차 힘들었어요. 시험을 며칠 앞두고 저는 유키, 아야와 함께 도서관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그날도 저희는 사랑의 불시착 대사를 외우면서 웃고 떠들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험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유키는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그래서 더더욱 따라가기가 힘들었죠. 그녀는 한글을 잘 읽을 수 있었지만 문법은 아직 많이 어렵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저는 유키가 불안해하는 걸 보고 다독여주고 싶었지만 저 역시 한국어의 복잡함에 점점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었어요. 그날 우리는 함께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을 하다가 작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키가 한 문장을 만들고 나서 저희에게 물었어요. 이 문장 맞지 않아? 그 문장은 어법상 조금 틀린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아야가 곧바로 말했죠. 그건 틀렸어. 이렇게 말해야 해. 유키는 그 말에 좌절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화난 듯이 말했어요. 한국어는 정말 너무 어려워. 왜 이렇게 복잡한 거야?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 순간 도서관 안은 조용해졌어요. 저희 모두 유키의 스트레스를 미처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유키는 그동안 저희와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도 항상 뒤처지고 있다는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던 거죠. 그 말을 들은 아야도 곧바로 미안해하며 사과했지만 이미 유키의 표정은 상처받은 듯 했어요. 저 역시 그날의 분위기가 조금 어색해진 것을 느꼈고 저희 모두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저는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즐거움이 잠시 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유키와 따로 만나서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녀는 여전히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지만 시험이 다가오면서 한국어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커졌다고 했어요. 특히 저와 아야가 너무 앞서 나간다고 느껴서 자신이 많이 뒤처진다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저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게 쉽지 않았어요. 한국어의 어휘와 문법은 일본어와는 다르게 다양한 높임말과 감정 표현이 섬세해서 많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유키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되었어요. 그 후로 저희는 유키에게 조금 더 배려하면서 함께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저희 모두 각자의 속도에 맞춰 공부하기로 했죠. 서로 실수를 해도 웃어넘기고 틀려도 괜찮다는 분위기 속에서 공부를 이어갔어요. 그 과정에서 저희는 한글의 진정한 힘을 다시 깨닫게 되었어요. 한글은 그저 배우기 쉬운 문자일 뿐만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소통하는 언어라는 걸요. 그리고 한국어는 그 안에 사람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는 언어라는 걸 유키와의 갈등을 통해 더 깊이 느끼게 되었어요. 그 후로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더 천천히 그리고 깊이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저 노래 가사를 이해하고 드라마 대사를 따라하기 위해 시작했던 공부였지만 이제는 그 안에 담긴 문화적 배경과 사람들의 생각까지 이해하고 싶어졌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은 그저 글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도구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희는 그 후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한국어로 대화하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한글을 통해 저와 친구들은 서로 더 깊이 연결되었고 그 과정에서 한국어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 시험날이 되자 저는 그동안 쌓인 불안과 스트레스를 모두 내려놓고 시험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시험지가 배부되었을 때 저는 마음을 다잡고 문제를 풀어내려갔습니다. 새로운 단어와 복잡한 문장 구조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동안 친구들과 함께 연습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한 문장씩 써내려갔어요. 시험을 마치고 나서 저는 뭔가 뿌듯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드디어 한국어의 복잡함을 넘어서 한 단계 성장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과정을 통해 친구들과 서로 더 가까워졌다는 것이 저를 더 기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한글과 한국어가 단순한 언어 이상으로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시험의 성적보다 한국어를 통해 친구들과 더 솔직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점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한글은 그 자체로도 체계적이고 완벽한 문자지만 그 속에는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한국어 시험이 끝난 후 저는 그동안의 긴장이 풀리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한글을 처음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그저 흥미와 호기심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한국어 자체가 저의 일상이 되었다는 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안에서 저 자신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도구를 찾게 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며칠 후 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는 조금 긴장된 마음으로 결과를 확인했죠. 성적은 생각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시험을 보면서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지만 그동안 공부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실 성적이 어떻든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제가 진짜 기뻤던 건 이제 한국어가 더 이상 단순한 외국어가 아니라 제 삶의 일부가 되었다는 사실이었어요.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얻게 된 것은 점수나 성적이 아니라 한국어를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제 자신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친구들과 더 깊은 유대를 느끼게 되었어요. 유키와 아야와 함께 공부하면서 저희는 서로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서로의 성장을 격려하는 과정을 통해 진짜 친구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한국어 공부가 아니었다면 저희가 이렇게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사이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날 시험 결과를 확인한 후 저와 유키, 아야는 카페에 모여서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저희 모두 성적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데에 동의했어요. 저희는 한글을 배운 덕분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었다는 것이 진짜 성과라고 생각했죠. 우리 정말 열심히 공부했지? 유키가 밝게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그리고 우리가 함께라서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아야가 유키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그 말에 동의했죠. 저희는 그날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겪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을 떠올리며 한참을 웃었어요. 사랑의 불시착 대사를 따라 외우다가 틀린 문장을 만들어서 폭소했던 일. 시험 준비를 하면서 구글 번역기의 잘못된 번역 때문에 당황했던 순간들. 모든 순간들이 저희에게는 소중한 추억이 되었어요. 한국어를 배우기 전에는 저는 한글이 그저 한국의 문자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글은 사람들을 연결하는 도구예요. 한국어를 통해 친구들과의 관계가 깊어졌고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또한 한글은 단순함 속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처음 한글을 배웠을 때 그저 배우기 쉬운 문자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글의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구조가 얼마나 완벽한 시스템인지 깨달았죠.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철학과 배려를 알게 되면서 한글을 배우는 것이 단순한 언어 학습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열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느끼게 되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한국어를 시험이나 학습의 도구로만 보지 않아요. 한국어는 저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열쇠와 같아요. 한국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삶에도 더 큰 변화가 생길 거라는 기대가 생겼어요. 사실 이번 여름 방학 때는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이전에도 한국에 가본 적은 있지만 그때는 관광지 몇 곳만 둘러보고 돌아왔거든요. 이제는 한글과 한국어를 직접 사용해서 한국 사람들과 대화하고 깊이 있는 문화를 체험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번 여행에서는 제가 그동안 배운 한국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볼 계획입니다. 유키와 아야도 저와 함께 한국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셋은 이번 여행을 통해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한국어를 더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생각이에요. 현지 사람들과의 대화는 물론이고 현지 음식점에서 한국어로 메뉴를 주문하고 길을 물어보고 다양한 상황에서 직접 소통해 볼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레요. 저는 이번 여정을 통해 한국어가 저에게 열어준 새로운 문을 더욱 활짝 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는 한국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한국어와 한글을 사용하는 새로운 세계를 만나고 싶습니다. 이제는 한국어로 소통하는 것이 더 이상 어색하거나 두려운 일이 아니에요. 한국어와 한글은 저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고 그 안에서 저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한글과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더 넓은 세상을 만나고 그 과정에서 제 자신도 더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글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저는 앞으로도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한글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글날을 맞아 여러분도 한글의 위대함을 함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한국어와 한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